오늘 하러 가요. 저 오늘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랑 이 코, 그리고 이제 입꼬리랑 가슴 수술하러 갑니다. 일단은 영상으로 잘 보일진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시선 조금만 낮춰도 다크서클 같아 보이는 부위가 되게 스트레스였기도 했고, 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짝 매부리 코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거슬렸어요. 입꼬리 같은 경우에는 정색하고 있으면 약간 이렇게 울상인 느낌이라 이제 바스트 같은 경우에는 옷태가 좀 잘 살아야 되지 않나 싶어서 결심을 했습니다. C 정도에서 D 사이인 것 같아요.
우리는 새 가슴이어서 가슴골을 만들려면 넓으면 넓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보형물은 요것보다 좀 아래까지 이렇게 올 거기 때문에 사실 여기도 공간이 좀 여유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또 너무 좁으면 보형물 막 여기까지 올라와서 굉장히 부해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전혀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원장님께서 흉곽을 조금 보시더니 제가 원하는 그 디자인과 가장 비슷하게 나오려면 아마 360이 조금 좋으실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원장님 추천으로 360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좀 더 평평하게 하면 옆으로 이렇게 가고 입이 커지는 느낌으로, 보통은 과한 거 좋아하시면 수직으로 가는데 이러면 약간 좀 조커 모양,
제가 했었던 이런, 네.
자연스러운 모양, 입이 크게 커지는 느낌이 아니고.
네.
알았어요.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궁금하거나 그런 거 있어요?
애교살도 없어지나요?
네. 안 없어져요. 애교살은 조금 더 도드라져 보일 수 있어요. 네.
렌즈를 2주 뒤에 착용을 해야 되는데 괜찮을지.
네, 그때쯤이면 괜찮으실 거예요.
네.
네.
길어 보이는 거 매부리.
네.
코가 많이 좋아지는 코죠. 코가 워낙 길기 때문에 약간 업로드 시켜가지고 코를 오똑하게 해가지고 라인 예쁘게 갈게요.
그리고 혹시 실리콘 놓을 때 여기가 좀 이렇게 좁아 보이나요?
예쁘게 해드릴 거고. 네.
코.
아니요, 얇은 거를 넣을 거기 때문에 거기가 생각보다 많이 안 바뀔 거예요. 여기는 더 높아지면은 아바타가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거의 정말 살짝만.
좀, 네.
그래서 거의 눈 몰리고 그런 것도 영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요즘 자려한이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자연스럽지만 살짝 화려한 코. 저 이제 수술방 올라가 볼게요. 안녕.
회복실에서 회복을 마쳤고요. 이제 퇴원을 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안 아프고 오히려 갈비뼈가 아파요. <laughs> 신기하네요. 근데 뭐 갈비뼈도 엄청 크게 아픈 건 아니어서 집 가서 잘 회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안녕, 예쁘게 살게요.
오늘 부목 푸는 거랑 코 실밥, 입술이랑 자가능 연고를 써가지고 그거 실밥 푸는 걸로 알고 있어요. 생각했었던 것보다 훨씬 안 아파가지고 오히려 갈비뼈만 아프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서 앉아서 자는 것만 빼고는 진짜 괜찮았어요. 제가 원래 약간 직선을 싫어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장님한테 직선 말고 약간 살짝 이렇게 좀 네, 그리고 비주가 좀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데 딱 그렇게 돼가지고 빨리 그렇게 빠졌으면 좋겠어요.
직발라인.
안녕하세요. 저는 2달 차가 돼가고 있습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다크서클이 아예 없어졌고요. 눈밑에 약간 불편함이나 이런 것도 수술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도 없는 상태고, 이제 코 같은 경우에는 코 날개도 이제 말랑말랑해졌고요. 붓기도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고요. 입꼬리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지었을 때 아주 미세하게 보이는 흉터만 남아있고, 화장을 했을 때는 주변에서는 아무도 모릅니다. 모티바로 가슴 수술한 지 3개월 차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 가장 많이 바뀐 점 같은 경우에는 1개월 차랑에는 느낄 수 없었던 그런 좀 어쩔 수 없는 촉감? 그게 정말 많이 말랑말랑해졌어요. 그래서 누웠을 때도 약간 퍼지는 듯한 느낌도 잘 들고요. 그럼 이제 모이는 것도 잘 모여서 부드러워졌다. 많이 만질 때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고, 아직도 3개월 차인데 이 정도면 1, 2년 차가 되면은 조금 더 내 가슴같이 자연스럽지 않을까. 아무래도 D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케어가 정말 잘 되어 있어서 더 말랑한 촉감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가장 외적으로 바뀐 부분이 당연히 옷 라인을 입었을 때 허리가 통자 같은 느낌이 살짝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이 약간 좀 많이 가슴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완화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허리가 얇다는 소리를 요즘 최근에 듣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팔뚝이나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